음, 이거 잡아줘봐요. 음, 자, 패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이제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어, 주님 탄생하신 날, 저는 반대로 예수님의 무덤 교회에 들어와 있습니다. 어, 탄생하신 날 무덤 교회에서. 항상트리를할일은 없고요 그렇지만 정말 한산해도 너무 한산해요국은한한번 어, 제가 예수 한국은 교국은한국한번은 한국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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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전은 무덤 안에는. 이렇게 바리케이트로 막아놔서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저 좁은 공간에 모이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요 혹시 들어가 보시는 분은 아니겠지만 저 안이 예수님의 무덤이 있는 공간입니다 어? 네. 오 사람들이 들어가네요 네. 아마 이 어, 교회 신부님 또 사제님들과 이렇게 연분 또는 친분이 있는 분들은 잠깐잠깐씩 잠깐 들어가네요. 네. 이거, 이걸 떼기라 그러나요? 또 신부님이 슬쩍 그냥 뛰어 들어갔다가 나오듯이 저렇게 들어가도 나오고요. 이순신 무덤 동굴 안에 스케치 이렇게 보시고 어, 천정에는 아직도 이제 밖에 빛이 있어서 이렇게 빛이 들어오고요 예, 지난번에는 제가 어, 들어가지는 못하더라도 제 카메라를 신부님께 드려서 들어가셔서 이렇게 우리 어, 성지가 좋다 시청자분들께 안을 보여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서 여기 신부님들은 다 제가 천사라고 생각합니다 저쪽에는 아르메니안 사제님들 조금 전에 나가신 분은 정교회 사제 그리고 아까 문을 열어서 들어갔다 나오게 하신 분은 로만 카톨릭 사제들 어쨌든 무덤교회에 저도 이렇게 한산한 어, 1 0 개월 이상 한산한 무덤 교회는 정말 어, 처음 경험하는 그래서 오히려 어, 조용히 무덤 교회를 찾아서 어, 말씀도 보고 어, 묵상하기에는 더 없이 좋은. 어, 제가 카메라를 든 김에 무덤 교회 안에 한번 스케치 좀 해드리고요. 예, 간혹 이 와이파이 소지가 그, 어, 약하면 끊어지긴 하지만, 그걸 하는 데까지 하고 예, 무덤 깨 안에서는 이렇게 촛불 하나 보는 것도 그냥 마음에 와닿고요. <laughs> 예, 이렇게 감격해하는 Where are from? Where are from? You from? Here? 아, 영어를 못 하시는 <laughs> 어쨌든 메리 크리스마스. 아르메 아르메 아, 아르메니아. 웰컴. 땡큐. 아르메니안. 예스. 아, yes. 그래 간혹 이렇게 현지인들이 이렇게 가이드를 통해서 오는 순례객들이 있고요 지금 아마 아, 미사를 저 위에서 드리네요. 이렇게 예, 미사를 드리는데 좀 너무 좋은 기회입니다 한번 코로나 중에도 무덤 교회의 미사는 이렇게 계속됩니다. 한번 기도하는 마음으로 무덤 교회의 미사를 한번 같이 지켜보겠습니다. 순례객은 없지만 이때 매일 미사는 계속됩니다. 제가 들어왔길래 다행이네요. 이렇게 모든 분을 이렇게 받아놨지만 들어와 있는 저는 안에서 볼수 있는. 지켜보는 분들계수 어떤 기 회로 이동하 는것같 습니다. 네, 길을 열 고요. sanctificetur nomen tu, aperi a regnum tu, di al voluntas tua, sicur in cielo et in terra. Pane nostrum, quotidianum, 지금 패친 님들께서는 어, 무덤 교회 예수님의 탄생 날 무덤 교회에 오니다 에... 네. 금요일 저녁 어, 목요일이죠. 예수님 탄생하신 날 무덤 교회에 미사를 보고 있습니다. 성지 순례를 와서도 볼수 없는 귀한 장면을 이렇게 그 추운 겨울인데, 맨발로 예수님을 예배하는 수도사님.

네, 미 사가 드려 지는 무덤 교회 뒤쪽 한번 보여 드릴게요. 네, 네. 코로나 기간에 찾는 이는 없어도 예수 님 무덤 교회에 서는 이렇게 매일 미 사가 드려 지고, 특별히 오늘은 예수 님 탄생 하신 성탄절 이부에 예수 님 무덤 교회에서 드려 지는, 미사라 더욱 의미가 있고요. 특히 이무덤교에 미사 때 울려지는 오르겐 소리가 너무 무덤교 안에 울려 퍼지는 장엄하면서도 은혜로운 무덤 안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전 세계 코로나로 아, 거리 두기와 아, 통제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예루살렘의 무덤교회에서 들려지는 라이브 어, 예배가 더 마음에 와들 듯 하고요. 한번 오르겐 소리 들어보시겠어요? 가 워낙 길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는 여기까지만 라이브를 하겠고요. 지금 여러분들은 예루살렘에 지금 예수님의 무덤 교회에서 드려는 미사와 베들레헴이 아닌 예수님 묻힌 무덤 교회 안에 현재 라이브를 이렇게 보고 계십니다. 이제 로마 카톨릭의 미사에 이어서 또 정교회나 아르메니아의 미사가 이어질 거고요. 자 여기까지 마지막으로 예수님 무덤 안의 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자, 아, 모두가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성탄절 이후에, 저는 예수님의 무덤교회를 찾았습니다. 탄생과 죽으심, 더 힘내시고, 그래도 즐거운 예수님을 마음으로 영접하는 성주절 되시고 새해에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예루살렘입니다.